얼마나 사랑하는 거야.
자, 녹화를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아니 플로리다 비치 가던가.
아니야, 이거 암? 그 경상도에서는 원래 상어도 제사상에 올라가. 문어도 올라가거든?
아, 리얼이가.
이 좌우에 올라가 있어.
돈배기 돈배기.
어.
얼마냐고? 그때 몇 개 주, 몇, 몇 개 주기로 했지? 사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개당 사백.
이야, 싸다.
사백.
난 제사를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름.
야, 바보집 비용을 이천 원으로 줄인 거네.
기대 한 번 더 교환.
계정이 두 개요.
마침 딱 다 썼거든.
그래도 많이 털었다.
아,
사십 장 팔았으면.
뭐야 이거. 아, 이걸 내가 바르면 된다고?
자, 일단 오셈 케이스 앞으로.
아, 오징어 앞에 모이자.
야야, 이거 상, 야, 이거 경상도에서는 원래 왼쪽 상어랑 문어가 제사상에 올라가요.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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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임.
리얼.
이거 제, 제사, 제사 지내야 돼. 얘 돼지머리 하나 뿌려봐라. 고사 좀 지내자.
여기 꽉 찼는데? 안 들어가실 건데.
졸라 웃기네.
야, 돼지머리 하나 뿌려 앞에 고사 지내자.
여기 가운데다 뿌려야 돼, 가운데다. 어디 뿌리냐? 여기다, 여기다 뿌려야 되나? 좀 잘 보이는데?
햄버거도 한 개 뿌려.
케이스 사이에 뿌려.
일단 드레이크 하나 뿌려.
야, 씨발, 성공하면 햄버거 한 개가 뭐야. 햄버거 집을 산다.
물도 드셔야지, 물, 물.
아, 리얼 술도 있고.
어? 뱀술도 하나 드시고.
리얼이가.
도마뱀 꼬리술도 하나 드시고.
별거, 별의 별거 다 가져와. 어.
방어도 드십시오.
돼지 머리, 돼지 머리.
<laughs> 호강하시네.
돼지머리 반드시 필요하지. 야, 저 오백 번 해, 빨리. 일오칠 번.
또 뭐 있어?
졸라 웃기네.
어?
누구부터 합니까? 이거 룰렛고?
기용부터, 대장부터 시작해야지.
야, 그래, 부적, <laughs> 부적도 있어야 돼.
룰렛고 룰렛고 룰렛고.
기용, 기용 시작하죠?
어. 누가 먼저 할래?
기용부터 해야지. 기용이 들고 있으니까.
내가부터?
첫 단추가 중요하다.
야, 니들 다 화공 켜야 되는 거 아니냐? 다들 화공 켜야지.
그니까 다 화공해야지.
아, 다, 할 때, 할 때 다 키죠. 할 때 다 키죠.
할게 할게요 할게요.
미리 다 켜놔. 지금 다 켜놔. 일단 다 켜놔.
아, 오케이.
참고로 첫 단추가 되게 중요함.
자, 기용부터.
야, 순서는 어떻게 할래? 내가 순서는 일 번 할게, 그러면은. 이, 삼, 사. 어떻게 할까?
나이스 들어가자. 민, 강, 리제. 어때?
오케이.
나이스.
민, 강, 리, 제.
리제.
민강, 리, 제. <laughs>
제피 부담감 좆됐다.
아, 씨발.
자, 자, 가자.
사실 처음이라 마지막이 제일 힘듦.
기용. 끼고 질러야 돼. 끼고 질러야 돼. 이거 더블 클릭 아니야.
아, 끼고 질러야 돼.
어.
이거 아니거든?
제대로, 자, 야, 딱 버려, 버려.
이거, 이거.
아, 이제 해. 자, 확인하고.
오케이, 오케이.
자, 첫 번째. 공순 크로스.
약간 피용일지.
아,
오!
오! 오!
오.
오.
야, 시작, 시작, 시작 좋다.
오.
야, 시작이 좋아.
일성공.
어, 실력 좋은데?
지렸다.
형, 템 빼고 주셈.
일- 일단 기용은 할 일 했다.
아, 씨발, 좆됐다. 어떡하지?
폭탄 놀리기야.
아, 이게요? 폭탄 돌리기야, 폭탄 돌리기.
아, 진짜 존나 무서워.
와, 지렸다.
자, 한 번 성공했어요. 한 번 일. 일, 일, 일. 자, 이제
이제 세 명 중에 두 명만 성공해도 좋아. 행복한 거야. 잠깐만, 이제 강크리 보면 되지.
선발대가 좀 많이 붙여주면 좋긴 해.
강크리 보자.
강크리.
제발, 포로세드, 포로세드.
야, 봐봐, 봐봐, 봐봐. 그 제대로 맞는지 봐봐. 제대로 봤는지 봐봐.
공오, 공오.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갑니다.
성공.
오, 씨발.
어?
어.
아직 안 발랐어, 안 발랐어.
헐,
아, 개새끼야!
헐. 자, 그 다음 리산.
포로세드.
<laughs> 됐다.
이렇게 공십일목의 꿈은 날라갔습니다.
이미 날아갔어. <laughs> 이미 이제,
아, 아, 코디 바꿨어야 되는데.
그래,
이미 고점이 구야.
마.
포로세드에서는 안 된 거야.
아, 포로세드.
하.
다음 누구라 했지? 이산?
아, 리산.
저요, 저요.
리산, 리산.
김리트, 김리트.
보임?
아, 보임,
아직, 아직, 아직.
어, 보임.
보임.
로딩 중. 오케이, 보임, 보임. 확인.
이미,
장갑 확인하고.
어, 신중해야 돼. 어, 맞네, 맞네.
공오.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이미 고점은 구야.
제발, 제발, 구.
제발, 제발 이것만이라도 붙어줘.
이제,
제발, 나 개새끼 할 테니까 제발 구. 삼, 오는 안 된다, 이놈.
명중률. 좋아.
오, 명중률 좋아.
명중률 좋았다.
제발.
준비성, 준비성 좋았어.
좋아, 좋아.
동서남북.
오! 씨발.
일단 이등, 일단 이등, 일단 이등.
씨발.
일단 본전,
오.
일단, 본- 일단 본전, 일단 본전.
일단 본전.
오케이, 인정. 오, 오.
오, 씨발.
야, 씨발, 좆됐다.
아, 야, 자존심을 지켜.
제피야, 니, 니 손가락에 강크리의 목숨이 달렸다. <laughs>
일산에 지켜라, 제피야.
예.
안 된다, 이거.
야, 명중률, 명중률, 명중, 명중 먹어.
이거. 오른쪽에.
아, 씨발, 명중률을 먹었어야 됐네. 아.
야, 명중률 먹어, 빨리, 명중률.
먹었어,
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명사수의 물약이 오른쪽에 있어. 먹어 빨리.
자, 자, 자.
오케이, 제피, 제피 확인.
가자, 가자.
제피야, 진짜, 진짜, 절해라. 한번, 한번 진짜 너 일어나서 좀 빨리 절해라, 지금. 너 지금 절해, 빨리. 지금 절해, 빨리.
나, 나 기독, 나 기독교인데?
<laughs> 어
아,
그, 둘 다 해, 둘 다 해.
뭐야.
어, 기도를 해,
기도해, 기도해.
그냥 해.
그러면.
기도해.
제사도 지냈어 이미.
지금 그게 중요해?
자.
미친 대박.
이거 아들.
구야?
와, 대박.
이거든.
와.
와.
씨발 이거지.
와.
와, 공격력 봐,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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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봐봐.
이거지.
우와, 좆된다, 차이.
아니.
와.
자, 또
와.
아니 차이 봐라 씨발.
가세요, 형님들.
야, 강.
야.